먼저 신나는 거 말고 스트레칭.
안은 찍으실 수가 없으세요. 안은 못 찍으실 것 같아요. 우리 부장님 거기 들어는 아니요, 안은 못 찍으실 것 같아요.
네, 위원회시군요.
네.
엄한 사람들이 막 찍고 있어요.
어디서 할까요? 예.
네.
저기 저기
아, 여기서? 네.
예, 부정하시고요.
네. 어, 그 공단 수가협상장입니다. 오늘 제가 이 자리에 직접 온 이유는 어, 수가협상단 공단 측에다가 분명하게 제가 뭐라고 어, 얘기를 했냐면, 오늘 이 협상장에서 결정되는 수가가 국민들의 목숨값이다. 그렇기 때문에 정부가 국민들의 목숨값을 얼마로 생각하는지 분명하게 나타내는 지표가 될 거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내일 아침에 그 결과가 나올 그 수가에 대해서 대통령과 그 복지부에서 국민들 목숨값을 얼마나 그 생각을 하는지에 대해서 제가 분명하게 얘기를 하겠다라고 어, 얘기를 하고 나왔습니다. 네.
밴드 규모는 듣고 나오셨나요?
아, 그거는 저희 협상팀이 예, 예, 아, 아, 알아서 잘 할 거예요.
질문은 여기까지만.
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내려가시죠.
엘리베이터 좀
잠깐만요. 박, 박 대표 눈이 모르겠어요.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년도 의원 유형 요양급여 비용 계약을 위한 일 차 수가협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에 수가협상 단장이라는 막중한 책임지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아시다시피 대한의사협회는 이번에 임현택 회장님이 당선되어 사십이 대 집행부가 출범하였고 저 또한 대한의사협회 부회장이라는 중책을 맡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의사협회의 집행부인 만큼 의료계의 맑은 미래를 구상하고 실현하기 위해 벅찬 기대감이 있어야 하는데 작금의 의료 상황은 우리나라 의사들이 희망과 의지를 꺾어놓을 정도로 참담하기만 합니다. 이런 회의적인 상황에서도 대한의사협회라는 이름으로 수가협상에 임해야 한다는 것이 개인적으로는 수많은 고민과 갈등이 있었고 그만큼 오늘 이 자리에 어렵게 나오게 되었다는 말씀부터 전하고 싶습니다. 수가협상은 당장 내년도 건강보험 가격을 흥정하기 위한 자리가 아니라 의료계와 보험자인 공단이 머리를 맞대고 대한민국 의료의 미래를 설계하고 어떻게 하면 보다 나은 의료 서비스를 국민에게 제공할 수 있는지 함께 고민해, 고민하는 자리여야 한다는 것이 평소 저희 바람이었습니다. 마침 이번 기회에, 이번 기회에 저에게 의사협회의 수가협상단장을 맡아달라는 제안을 받았을 때 위와 같은 진정한 수가협상의 기틀을 만들어 보자라고 기대한 적도 있었습니다만 막상 과거 수가협상 과정과 결과를 보니 제 기대가 얼마나 헛된 바람이었는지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저는 일 차 수가협상 이 자리에서 남은 일정까지 최선을 다해 협상에 임하겠다는 각오를 말씀드리기 전에 대한의사협회의 수가협상 선결 조건부터 분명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선결 조건이니만큼 이 사항이 선결되지 않으면 오늘 일 차 수가협상 자리에 나오면 안 되는 것이나 제가 이렇게 얼굴을 맞이하고 정식으로 전하는 것이 기본 예의라는 판단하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우리 협상단은 위와 같은 두 가지 선결 조건을 요구합니다. 첫째, 행위 유형별 환산지수 차등 적용 절대 불가. 단체별 순위 적용 철폐를 요구한다. 애초부터 원가의 오십 퍼센트 수준으로 시작한 이후 오십 년이 지난 현재까지 원가에도 못 미치는 수가 체계를 고수한 정부가 수가 정상화는커녕 일부 행위 유형 수가를 동결시켜 마련한 재원으로 필수 의료에 투입하여 현행 수가 체제를 더욱 기형적으로 왜곡시키는 것에 절대 동의할 수 없다. 또한 단체별 순위 매킹과 나눠먹기식이 아닌 합리적인 수가 계약 방식을 요구한다. 둘째, 수가협상회의 현장 실시간 생중계를 요구한다. 국민의 혈세로 마련된 보험료와 진료비로 직결되는 수가협상의 모든 과정을 생중계하여 일체의 의혹을 불식시키고 의료 문제의 원인이 무엇인지 국민들에게 알려야 한다. 위와 같은 대한의사협회의 협상단이 협상 전 선결 조건을 말씀드렸습니다. 이 자리에서 귀공단의 선결 조건 수용 여부에 대한 즉답을 원하지만 공단 입장에서도 우선 재정운영위원회의 의결이 있어야 하는 만큼 우리 뜻을 충분히 전달해 주시고 늦어도 다음 주 예정된 이 차 회의 때 답변해 주시기를 요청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다음 주
어, 이 차 협상 때 오늘 부회장님께서 정식으로 말씀 주신 세 가지 사항에 대해서 건강보험공단의 입장을 말씀드리는 걸로 하고 이렇게 답변 드려도 되겠습니까?
사실은 국민들이 낸 돈으로 공단이 정한 걸로 의사들은 진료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뭘 어떻게 정했길래 이렇게 의료가 왜곡되어 왔는지 국민들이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오늘 이 시간부터 생중계로 저희 케이엠에이 티비에서 하는 이것은 대통령이 보셔야 됩니다. 대통령이. 대통령이 보셔야 지금 복지부가 내놓은 필수 의료 패키지가 얼마나 말도 안 되는 이야기인지 아시고 지금 이 의료농단 사태를 중단하시고 어떻게 해야 의료를 살릴 수 있을지 대통령이 결심하실 수 있기 때문에 생중계하는 것은 지금부터 요구드립니다.
수가 협상의 내용은 공개할 수 없다 하는 것을 국민건강보험공단 수가협상 단장 김남훈 급여상임이사가 말씀드렸습니다.
그 비공개라는 게 규정 뭐에 근거해서 말씀하시나요? 비공개라는 규정이 어디 있나요? 비공개해야 된다는 규정이?
공공기관의 정보 공개에 관한 법률입니다.
자, 일본은 뭐 다 아실 겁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는 대로 실시간으로 다 지금도 온라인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느 의원이 어떤 발언을 했는지 모든 게 다 나와 있습니다. 이게 왜 이렇게 하겠습니까? 국민들이 낸 보험료로 의사들은 그걸로 진료를 봐야 됩니다. 이게 적정하지 않으면 양질의 진료가 행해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돈을 내는 국민들이 이 과정이 어떻게 돼야지 양질의 의료를 받을 수 있는지 국민들은 알 권리가 있습니다. 그것을 비공개해야 된다는 게 뭐에 근거하고 있습니까? 그리고 잘 아시다시피 의료 지금 이천 명 그 의대 증원도 뭐 열 몇 번을 회의를 했다고 하는데 하나도 제대로 기록돼 있지 않고 그 근거가 공개되지 않습니다. 정부가 이런 식으로 일을 하고 정책을 추진을 하는데 당연히 수가 협상은 지금 우리 회장님이 그, 그 대한의사협회 회장님으로 취임하시고 첫 번째 정부와의 첫 번째 의료제도 바로잡는 첫걸음입니다. 그래서 당연히 이거는 국민들과 회원들께 명확하게 알려야 됩니다.
오늘은 이제 수가 협상이라는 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공개할 수 없다는 부분은 제가 다시 말씀드렸습니다.
예, 이 공개 문제는 원칙적으로 저는 공개가 맞다고 봐요. 왜냐하면 국민들이 정말 알 권리가 있고 우리 회원들도 알 권리가 있기 때문에 공개가 맞고 저는 공개하는 걸 원합니다. 하지만 이 문제는 오늘 급여 상임이사님께서 독단적으로 결정하기 좀 어려운 걸 이해합니다. 이해하기 때문에 그 문제는 뭐 무조건 안 된다는 말씀하지 마시고 어, 급여 재정소위원회 정도에서는 결정을 해주면 그 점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할지 다음에 이 차 협상을 계속 진행할지 말지를 그 자리에서 결정할까 하니까 어, 그때까지는 꼭 말씀해 주셔야 되고 가능하면 공개하는 게 좋겠습니다. 이 세상이 투명해지고 있지 않습니까?
대통령께서 의료개혁을 지금 무슨 수를 써서라도 하시겠다고 이렇게 의지가 확고하실 때야말로 이 수가 협상 체제를 바꿔야 됩니다.
어, 협상이 십오 일밖에 안 남았다고 그러는데 저희는 이 십오 일 안에 결판낼 생각이 없습니다. 과거는 뭐 협상 끝나고 건정심이 끝나면 모든 거 끝나는 거지만 그 제가 보면 이상해요. 왜냐면 그 건정심위가 무슨 절대적인 권력 있는 것도 아니고 판사님도 아닌데 왜 건정, 수가 협상에서 안 되면 건정심 마음대로 결정하냐. 그것도 법률적인 판단을 한번 받아볼 수 있을까. 그리고 또 그 공단에서 그 보사인의 연구 용역한 게 지금 중간 보고만 나왔고 계약 보면 팔월 달에 나오게 돼 있는 건데 그런 것도 다 검토해서 과연 그게 보사인에서 연구한 게 맞는 건지 아니면 틀린 게 있는 건지, 그러면 틀린 게 있으면 당당히 요구할 거기 때문에 뭐 십오 일 날은 무슨 우리가 다 결정을 하겠다 그런 마음 갖고 있지는 않고 올해는 좀 다를 겁니다. 세태가 그렇지 않습니까? 현재 대통령님께서도 의료개혁하겠다 그렇게 강하게 드라이브를 거는데 우리도 거기에 맞춰서 그러면은 의료개혁에 우리 수가협상 이 자체도 그 과정도 의료개혁에 포함될 수 있습니다. 크게 말하면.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도 원점에서 제로 베이스에서 한번 생각해 볼 때가 되지 않았냐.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정부나 이런 공공기관에서 약속 어기거나 법률 어기는 것도 좀 있어요, 보면. 그런 것도 이번에는 확실히 고쳐서 정부나 공공기관에서도 그 정해진 법에 따라서 할 수 있는 편법을 사용하지 않는 그런 것도 말씀드릴 예정인데, 그러니까 모두 발언이 너무 길었는데, 음, 하여간 우리도 이번에는 그냥 평소처럼은 절대 할 거야. 절대 그렇게 끝나진 않을 거를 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이월 육일에 그전까지 한 번도 듣지 못한 이천 명을 갑자기 아무런 근거 없이 발표하고 밀어붙일 때 저희 의료계에는 지금 얼마나 충격에 휩싸이겠습니까? 그래서 이 모든 것이 이런 수가 정상화로부터 시작해야 된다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일단 저희 판사님하고 통화했고요. 일단 오늘은 우리 기자분들하고 방송팀들 철수하는 걸로 허락을 받았습니다. 근데 어쨌든 다음번 이 차 회의 때는 또 잠깐 제가 드리기 힘들고요. 그때 또 우리 아까 이제 우리 단장님 말씀드린 세 가지 조건 그때 꼭 답변 주시고 일단 기자분들도 내보내고 협상 시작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우리 수가협상단은 앞서 의협 긴급 기자회견에서 입장을 밝혔듯이 두 가지 선결 조건이 이행되지 않으면 이번 수가협상을 참여를 즉각 중단할 것이라고 뜻을 분명히 전하고 나왔습니다. 사실 선결 조건이니만큼 이 사항이 선결되지 않으면 오늘 일 차 수가협상 자리에 나오면 안 되는 것이나 회의에서 정식으로 뜻을 전하는 것이 기본 예의라는 판단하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우리 협상단은 위와 같은 두 가지 선결 조건을 다시 한번 요구합니다. 첫째, 행위 유형별 환산지수 차등 적용 절대 불가, 단체별 순위 적용 철폐를 요구한다. 둘째, 수가협상회의 현장 실시간 생중계를 요구한다. 이와 같이 대한의사협회 협상단이 협상전 선결 조건을 협상전에서, 협상장에서 확실하게 의견 전달하였으며 공단의 선결 조건 수용 여부에 대한 즉답을 원하지만 공단 입장에서도 우선 재정운영위원회의 의결이 있어야 하는 만큼 우리의 뜻을 충분히 전달해 주시고 늦어도 다음 주 예정된 이 차 회의 때 답변을 주실 것을 요청하였습니다. 오늘 이상 오늘의 수가 협상 내용을 말씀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
원장님 지금 계속 공장에 차등 못 받는다. 분명히 지금 계속 얘기하고 계시고 본인도
아니, 차등을 안 받기로 했잖아.
네, 근데 지금 계속 얘기하고 계시는 거예요.
나가보세요.
네, 그렇게 얘기하고 회장님 오더 나오는데도 지금 계속 계셔서 일단 제가 먼저 나왔습니다.
아니, 저래 독단을 해버리면 어떡해. 오더를 받았는데
그 얘기 더 듣고 있어요. 분명히 우리는 차등 안 된다. 요청을 그러니까 이제 내 말에 던진 건데.
아니, 제 손 갖다 나와버려요. 독단 해버리면 거야.
음, 쭉 타오세요. 네, 협상은 이 차 협상으로 종결이 됐습니다. 종결이 됐는데 뭐 일 차 협상에서, 어, 보다 좀 진일보해서 뭐 일 점 구 퍼센트 얘기가 좀 나왔지만, 어, 우리로서는 그 플러스 알파 영 점 일을 더 주겠다는데 그, 그게 정확히 말씀들을 안 하셔가지고 그게 정말, 어, 일단 뭐 검체, 영상, 처치, 수술 다 합쳐서 일 점 구를 주고 그다음 플러스 영 점 일을 준다는데 그 플러스 알파가 차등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저희도 판단 내리기가 어려운데 그런 경우에는 일단 차등으로 판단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좀 그래서 저희는 이 차 협상을 끝으로 이 협상을 더 이상 안 하고 결렬을 하겠습니다. 예.
준비된 자료. 그러면 뭐, 예, 예.
그 요거는 선언문.
예.
최 선생님,
아니, 아니. 그냥 배포만 하시든가 하세요. 저 이거
예, 그냥 더 이상 뭐 많이 이걸 읽기보다는 배포하고 저희가 좀 끝내, 끝내겠습니다.
단장님이 하세요.
예.
예. 제가 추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처음부터 환산지수 차등 적용은 불가하다는 게 분명하게 저희 협상의 선결 조건이었고, 그것에 대한 명확한 답을 안 했기 때문에 그래도 끝까지 기대를 가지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일 차 협상 처음부터 환산지수 차등 적용은 불가하다고 분명히 얘기했고, 이 차 때도 답을 달라 했으나 재정소위의 논의가 필요하다. 그래서 재정소위까지 기다렸고, 그리고 그 답을 들으러 오늘 온 겁니다. 뭐 밴드도 처음에 일 점 육을 불렀기 때문에 작년에 일 점 육이 얼마나 말도 안 되는 처참한 수치인지 수차례 얘기를 했고 언론을 통해서도 얘기해서 저희가 도저히 받을 수 없는 수치임을 알고도 환산지수 인상률은 일 점 육을 불렀고, 그리고 차등 적용은 예, 적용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최, 최종 결, 예. 그 해석, 음, 해석의 여지가 있는데, 예.
물론, 물론 차등 적용이라고 표현은 안 하고 인센티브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 인센티브가 얼마인지 어디에 적용할 건지조차도 밝히지 않고 지금 처음에 부른 게 일 점 육, 그 다음에 일 점 구,
일 점,
그리고 봐서 일 점 구 아닌가요?
아니요, 일 점 구 플러스 영 점 이니까 실질적인 건 이 점 일이 되죠.
아니 그러니까 일 점, 일 점 구 그리고 나머지 영 점 이를 뭘 나눠줄지 봐서 그것을 지금 결정하는 게 아니라 나중에 수가 협상 끝나고 다시 내용을 보고 한다.
일 점. 거기에 나중에 한다는 게, 예.
말장난이죠. 네. 결국은 우리가 처음부터 계속 강력하게 요구했던 한, 행위 유형별 환산지수 차등 적용하겠다는 뜻을 공단이 계속 유지했기 때문에 더 이상의 협상은 무의미합니다. 예, 그래서 결렬됐습니다.
뭐 검체 영상 수술 처치가 다 올라가는 일정구니까 그 작년에 그런 환, 환, 그 환산지수 차등 적용은 아니지만 그래도 영 점 이에 대해서 그, 그거를 어떻게 분배한다든지 어떤 식으로 그 자-, 존재도 그 자체도 나오지 않았으니까 더 이상 저희가 그 불확실성을 안고 협상을 진행하기가 너무 어려웠습니다. 그, 그게 구체적이지도 않은 상태에서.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는 더 이어나가는 게 의미가 없다고 생각이 돼서
뭐 공단 측에서도 충분히 예상하셨을 겁니다. 선결지, 선결, 선행 조건이, 예, 비켜드리시죠. 어차피 협상도 깨졌는데, 예, 하시고. 그러니까 어차피 저희가 반드시, 어, 양보할 수 없다고 했던 조건을 끝까지 주장하셨기 때문에 더 이상 의원들의 그런 그 정상적인 수가 반영에 대해서는 어, 공단, 더 나아가 복지부가 전혀 의지가 없다는 것을 확인하는 과정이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아, 그리고 어쨌든 그래도 그 처음 참석하셨는데, 예.
네, 말씀, 말씀하세요.
제가 어, 변호사 법제, 아니, 법제이사로서 이번 수가협상에 참여하면서 굉장히 놀라웠던 것은 우리나라 의료계의 일년살이를 책임지는 수가협상이 이렇게 어, 공정하거나 투명하지 못한 방식으로 이루어진다는 데, 것을 직접 눈으로 보면서 굉장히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변-, 변호사십니다. 법제이사시고.
오늘 협상은 결렬이 됐고, 하지만 보건복지부든 공단이든 이 이후로는 국민의 의료와 관련된 어떤 절차에 있어서도 음, 국민, 국민이든 의사든 모두들 쉽게 알아들을 수 있는 명백하고 단순한 언어, 그리고 공정하고 투명한 절차로 모든 절차를 진행하기를, 어, 간곡하게 기원하고 있, 기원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요번, 어, 수가협상에서 제가 느낀 변호사로서의 가장 충격적인 부분이었습니다. 부디 앞으로는 이런 식의 불투명하고, 어, 기울어진 운동장이 전제된 불공정한, 그리고 단어를 다른 말을 같은 말을 다른 표현으로 한다고 해서 다른 표현이 되지는 않습니다. 명백하고 단순한 표현으로 국민과 의사를 설득할 수 있는 공단과 보건복지부가 되기를, 어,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예, 됐, 그리고
우리 아니 부회장님도 말씀.
어쨌든 공단과 복지부에서 조금 더 성의를 보여주셨으면 하는 좀 아쉬움이 있고요. 어쨌든 저희 나름대로 이 수가 협상을 계기로 어, 정부 측과 어, 대화의 물꼬를 좀 트고 싶은 욕심도 있었는데요. 어쨌든 물거품 됐고요. 어쨌든 이 사태까지 오게 된 데에 대해서 어, 공단과 복지부는 차후에 거기에 따른 어, 책임도 같이 지셔야 될 걸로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공단 쪽에서는 더 이상 재정소위는 열리지 않겠다고 얘기를 한 건가요?
그렇진 않았는데 저희 입장에서는 더 차, 그 차등 적용에 대한 그 불확실성이 너무 커가지고 뭐
아니, 차등 적용하겠다는 의지를 분명하게 했습니다. 네, 공단이. 그래서 더 이상 저희의 선결 조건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어, 공단은 사실은 일 차, 이 차 협상 때도 말을 피했을 뿐이지 재정소위로 넘겼을 뿐이지, 어, 계속 같은 말을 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정소위의 기대를 가지고 오늘 정말 어려운 삼 차 협상에 들어왔습니다. 사실은 선결 조건이 안 되면 협상을 참여하지 않겠다고 처음부터 선언했기 때문에 사실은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뭘 요구하고 의원들이 어떻게 요구할지 너무나 처음부터 명백하게 얘기했기 때문에 그에 다, 대한 답을 먼저 해주셨어야 됩니다. 정상적인 협상 과정이라면 저희의 선결 조건에 대해서. 그런데 그거는 재정소위 결정이다 계속 미뤄와서 결국은 삼 차 협상에서 그 답을 들었고, 어, 그것이 말이 차등 적용해서 인센티브, 그것도 뭐에 얼만큼 줄지가 명확치 않은 인센티브를 이 협상 과정 끝나고 논의하겠다라는, 어, 굉장히, 어, 거의 뭐, 네, 모욕적이고 말장난에 불과한 그런 말을 들으면서 그래도 우리 단장님께서 여기까지 이렇게 하셨던 거는 단 일 퍼센트라도 영 점 일 퍼센트라도 우리 회원들에게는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가 걸기에는 십 퍼센트를 걸었지만 이 십 퍼센트가 돼야 원가가 정상화되는 건 이미 자료를 보내서 아, 아셨을 겁니다.
모욕적인.
원가의 반, 원가의 반.
예, 원가의 반, 십 퍼센트를 올려서 이 년을 올려야 원가가 되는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차등 환산지수 차등 적용을 하지 않는다면 공단과 복지부가 그래도 의원을 살리겠다는 최소한의 의지가 있는 것으로 보고 협상을 계속하려고 했습니다만 끝까지 차등 적용을 물러서지 않아서 하겠다는 의지를 분명히 했기 때문에 저희는 더 이상 협상을 하는 것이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은 이제 회원들이 보고 계시고 국민들이 알아야 됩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수가 협상 때문에 오늘의 의료가 이렇게 왜곡되어 있다는 거 국민들이 아시고, 우리나라 의료가 정상화되기 위해서 무엇부터 고쳐야 되는지 바로 이 어, 말도 안 되는 우리 저 변호사님 충격받으신 이 수가 협상 과정부터 고치고 제대로 수가부터 정상화시키는 것이 모든 것의 시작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네.
어제 촛불 집회에서 유월 달부터 큰 싸움을 하시겠다 이런 의지를 밝히셨는데 회장님께서 오늘 나오셔서도 얘기를 하셨고 이번 협상 결로, 결로, 결렬로 인해서 이제 앞으로 그런 부분에서 어떤 영향을 미칠지.
당연히 영향을 받죠. 우리 회장님께서 오늘 협상장 오셔서 협상 그 공단 측 협상 다 악수하시면서 매우 중요한 협상이고 지금 이
아,
근데 이거 어떻게 연결해야 되죠?
네.